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TV 뉴스입니다. 그동안 전주방송이 제기한 진안 가위박물관 건립 과정의 여러 의혹에 대해 이항로 진안군수가 입장을 내놨습니다. 가위박물관 위수탁 계약을 해지하고 최고 수십 배의 값을 주고 산 가위값도 위법사항이 드러나면 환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첫 소식 하원호 기자입니다.
이항로 진안군수는 전주방송이 제기한 여러 의혹을 대부분 시인했습니다. 가위박물관장 이모 씨가 거의 출근하지 않고 급여를 받았다는 보도 역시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진안군은 이 씨에게 6개월치 급여 2,100만 원을 돌려달라고 통보했습니다. 이 씨가 갖고 있던 가위박물관 운영권도 박탈했습니다. 이 군수는 이 씨와 맺은 가위박물관 위수탁 계약을 해지했다며 진안군이 박물관을 직접 운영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일정 기간, 아마 뭐 짧은 기간이 되겠지만 인수인계를 받아서 늦어도 늦어도 내년 1월 1일부터는 우리가 직영할 것으로 그렇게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 씨가 인터넷으로 구입한 가위를 진안군에 비싸게 팔았다는 사실도 전주방송 보도를 통해 알게 됐다며 법적으로 가능하다면 가위값을 돌려받겠다고 밝혔습니다.
위법 부당한 부분에 대해서는 위법사항이 나오면 정당하게 절차를 밟아서 환수할 수 있으면 환수해야죠.
가위 110점에 대한 두 감정기관의 감정가가 어떻게 같을 수 있는지, 누군가 감정가를 짜맞춘 게 아니냐는 지적에 대해선 즉답을 피했습니다.
감정평가서 두 개 기관이 똑같다는 것은 저도 좀 의아스럽기는 한데 그건 한번 더 정밀하게 우리도 판단해봐야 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예.
이항로 진안군수는 가위박물관뿐만 아니라 양서류 체험장, 북이산 천문대 건립도 가위박물관장 이 씨의 조언을 받아 시작한 사업이라고 시인했습니다. 하지만 진안관광 활성화를 위해선 반드시 필요한 일이라며 계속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정말 대단했어요. 공사 설계 내역이나 이런 것들은.
진안 지역 시민단체는 주민감사 청구운동에 돌입했습니다.
부정한 정권을 무너뜨리고.
경찰도 최근 담당 공무원들을 불러 조사하는 등 가위박물관 건립사업 전반에 대한 수사를 시작했습니다. 잇따른 감사와 수사가 가위박물관 건립 과정에서 불거진 여러 의혹을 밝혀낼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JTV 뉴스 하원호입니다.